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뉴 i30 1.6 GDI 익스트림 휘발유 차량입니다. 12년형이고요. 키로수는 9만 킬로입니다. 현재 가격은 790만원입니다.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흰색의 파썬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상품화 광택 다 완료되었기 때문에 깨끗하고요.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사용감 거의 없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좋은 차량이고요. 운전석 가죽 시트도 사용감 거의 없이 깨끗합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VDC, active eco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풀 오토 에어컨, 공기청정기, 스타트 버튼, 스마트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키로수 정확하게 91,489km고요. 엔진룸 깨끗이 정돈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70% 이상 남아있고요. 휠 깨끗합니다. 브레이크 디스크의 녹은 운행하면 다 없어지니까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바로 성능 점검표 보여드리겠습니다. 튜닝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 전혀 없는 무이력 차량입니다. 그리고 판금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빵 차량으로 스펙도 굉장히 좋고 사고도 없는 차량입니다. 하부 미세누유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이고요. 작은 차에 디젤을 사용하게 되면 진동이나 떨림, 시끄러움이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휘발유 차량 한번 추천드려봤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신 거나 궁금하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